자, 나락도 다 비고 오늘 날이 11월 29일입니다. 심심하던 차에 어째 되었는가 산에 한번 올라와 봤는데, 자, 한번 봅시다. 마침 저 동료가 하나 발견했다 해가지고 저기서 감을 지르길래 현장으로 가고 있는데요. 진짜 있나요? 야, 10월 29일날 송이가 있답니다. 진짜인가 거짓말인가? 아, 바싹 말랐네요. 이게 토질이 그게라요. 가만히 있으면 가볼게요. 토질은 말랐는데 어디요? 안 보이는데. 진짜 갑인다. 와, 10월 29일날. 아, 그렇네요. 이야, 송이 진짜 있나? 아, 말랐네요. 말랐어요. 바짝 말랐는데. 와, 이게 기록이네. 아니, 어우, 야. 네, 10월 20, 야. 아니요. 이야, 이게 있네요.
오, 좋다.
아, 뽑아볼까요? 아, 오늘 안 뽑았으면 말릴 거 했네. 와.
두드려줘요.
어?
자기 두드려주라.
아, 두드리라고요? 나는 항상 두드려 주잖아요. 감사합니다, 신령님. 내가 안 올라올라 했는데.
왜 보나, 이게.
와, 10월 29일날 송이 따는 사람이 다 있네요. 아저씨는 완전히 버섯꾼으로 내가 인정해 드릴게요. 전문가네요. 나를 좀 데리고 가셔. 자, 오늘 29일날 제가 딴 건 아니지만 우리 일행이 땄는데 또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는 없을 것입니다. 자, 일단은 본 것만으로도 보통 때에 10개 값어치를 하는 송이버섯. 향은 어떤가? 아, 냄새가 그 말랐을 때 나는 그 송이의 그 본연의 냄새가 진하면서도 안 하면서도요. 와, 감사합니다. 이거 뭐 이런 거 산에 와가지고 10월 29일 날 송이를 일행이 따가지고 이런 거 뭐 아이고, 이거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산산꾼들한테는 심마니한테는 그렇지만은 이건 뭐 산산보다 더 반가운 거.
오, 저 뭐 하는 짓입니까 지금? 아, 참. 이야,
와, 여기 산 이름이 뭐나요?
북한산이요.
아, 거짓말 하면 안 되고요. 비읍 산 아닙니까? 저 충청도하고
예호.
경상도하고 사이에 있는, 이거는 내년에도 올라옵시다. 우리 늦게 올라옵시다. 예.
이야,
북한산하고, 참 북한산이라 <laughs> 충청도와 경상도에 아우르는 백두대간에 보이는, 이야, 냄새도야 확 나는 게 아니고 뭐라 할까요? 살살 풍기는 그 냄새를 아시는가요? 쪼개줄게요. 먹읍시다 우리.
와우.
자, 우리 바로 먹읍시다. 자, 버섯 찾는 분의 발자국을 뒤로 한번 찾아보겠습니까? 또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수색을 하고 어떻게 찾는지를, 발걸음 속도는 얼만큼이며 해발이 여기에 얼만큼 되는 게, 나는 오늘은 포기했어. <laughs> 일단 하나 봤으니까 오늘 하나, 아, 일단 서가 있네요. 딱 보고 왼쪽으로 보고 오른쪽으로 보고 까딱까딱 하면서, 자, 짝다리도 짚고 계속 보네요. 아, 앞에서부터 훑어뿐이네요, 메달을. 자, 그 다음에 이제 짝다리를 반대로 피고 한숨을 한번 쉰 다음에 <laughs> 아, 또 이동하네요. 자, 10월 29일 날 송이 따는 사람들을, 송이 따는 사람이 어떻게 송이를 따는가 오늘 좀 배우려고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건 뭔데요? 아, 그런 것도 유심. 잠깐만요. 아, 말라버렸네요. 야, 선수는 틀리네요. 아, 계속 가고 있습니다. 항상 장화는 신어야 되네요. 뱀 때문에. 이제 응가의 뱀은 다 산으로 굴 속으로 들어갔을 게고, 아, 일단은, 아, 이 분위기가 좋으니까, 야, 나무도 있고, 아, 뒤에까지 훑어보네요. 그 자리에서. 자, 훑으면서, 아, 또 올라간다. 아, 이 속도가 엄청 천천히 가네요. 빨리 당하고. 자, 왼쪽 훑으면서, 아, 이렇게 훑는구만요. 송이 따는 사람들은. 또 한 3m 가가지고 또 수도 해가지고,
숨차.
<laughs> 아, 숨이 차서 그렇다는데, 그건 하는 말이고, 아, 올라가면서도 계속 보네요. 틀리네요, 선수는. 아, 또 고소서 제자리 서가지고. 이게 제자리 선닥하는 게 맞네요. 막 돌아다니면 따는 게 아니고, 섰다가 갔다가 보다가 따고 담고 이러는 모양이네요. 아, 열 뱅뱅뱅 도네요. 또 서가해보고. 하, 역시 전문가는 틀리네요. 이러니까 따는 거구만요. 10월 만에 송이 따는 사람들의 발걸음이 이렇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기 해발이 얼마나고요? 500요? 아, 예, 한 500, 490 정도요? 예, 490에서 한 500고지 정도 된답니다. 산 이름 안 가르쳐준답니다.
기양산.
아, 기양산요? 처음 들어보는 산이네요. 난 여차여차 해가지고 따라왔는데, <laughs> 기어코 구경을 시켜주고, 아이고, 단풍이 들었네요, 벌써. 산에 단풍이 들 때에, 홍일수.
아, 그렇네요. 아, 이쁘네요, 산이. 아름다운. 아, 저쪽으로 저 멀리 어느 고장인가 저기 어디 시령갑인데 아파트가 절비하게, 와, 한 10km 후방 전방에 보이네요. 들판에 나락이 다 비가 이고 가을 거지가 끝난 들판이 어디 갔어? 아, 거기 있네요. 아, 딱 이거는 어떻게 막 이동하네요. 그때부터. 아, 이제 바쁘네요. 올해 송이 작황이 어떠했습니까? 아, 한숨밖에 안 나옵니까? 그렇게 130만원까지 1등품 육박하고 이러죠. 하, 역시 송이꾼은 그러면 6월 송이도 따봤습니까?
한 개 따봤습니다.
아, 한 개 따봤어요. 야, 그러면 선생님은 6월, 7월, 8월, 9월, 10월 장장 5개월 동안 산행을 하시네요. 아, 이것도 단풍이 들었네요. 아, 바우도 큰 거 있네, 저게. 뭐가 있고. 거의 소나무로 완전히 덮여버렸네요. 자, 이런 산에 몇 송이 따라오시는 분을 따라다니까 이게 수랑이 아니네요. 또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뭐 하는가요? 네, 휴식이랍니다. 감사합니다.